샌디스크와 삼성 마이크로에스디를 비교합니다. 용량별 속도 차이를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마이크로에스디로 스마트 기기 성능을 극대화하세요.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대용량의 놀라운 속도를 더해 소중한 순간들을 안전하게 저장하고 빠르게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샌디스크 울트라 마이크로SD 백이십팔 기가바이트. 넉넉한 용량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행복한 저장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샌디스크 익스트림 프로 마이크로SD 카드. 공식 인증으로 믿을 수 있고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대용량의 SD 아답터까지 지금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넉넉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용량 삼성 마이크로SD EVO Plus로 소중한 순간들을 마음껏 저장하세요. 안정적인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더 큰 만족을 드립니다. 일 위입니다. 샌디스크 익스트림 마이크로SD 카드. 공식 인증 정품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대용량으로 저장.